안녕하세요. 오늘도 저희 채널에 방문해주신 걸 감사합니다.
네.
저는 안과 전문의 최성이고요. 여기는
성형외과 전문의 장건민입니다.
네, 피부과 전문의 김지연입니다.
네, 오늘 저희가 준비해본 주제는
다들 버텨!
그래서 레지던트 때 힘드셨어요?
안 힘들다고 하면 거짓말이고, 사실 1년차, 2년차 때가 가장 힘들어서 편하진 않지만 계속 까이긴 까이죠.
3년차 때 편했어요?
계속 혼나고.
얼마나 잘 수 있어?
당직일 때.
한 총합하면 3시간 정도 잤던 것 같아요.
응급실
3시간 반?
그러니까 퇴근 시간에 물어보는데 사실 1년차 때 전 집에 한 계절당 한 번 정도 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퇴근 시간이 그냥 계절에 한 번인 거야.
네, 그래서 맞아.
<laughs>
저도 생각나는 게 한 3월 중반쯤 돼가지고 겨울에 이제 병원에 갖다 놨던 패딩을 <laughs> 입고 저는 퇴근을 하는데 이미 봄이 돼서 사람들은 봄옷 입고 돌아다니고 막 이런 적도 있었던 것 같아요.
그것도 마음 편히 못 가. 갔다가 돌아온 적도 있어, 나. 맞아.
당직이 있고 off가 있는데 사람들은 off라 그러면 그냥 쉬는 줄 알아. 통으로. 나 수요일날 off야 이러면은 이게 수요일날 하루 종일 쉬는 것처럼
땐
아, 그건 아니죠.
사람들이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고
아,
네.
당직인 날은 36시간 일한다는 거고 off인 날은 12시간만 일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저녁 때는 그때 더 저녁 때는 콜을 안 받는다는 얘기예요.
네, 맞아요.
근데 1년차 때는 이제 off여도 집에를 못 간다 이거죠. 일이 다른 또 일이 있기 때문에 막 사무직처럼 그 일이 많거든요. 그냥 서류 작업이 엄청 많아요.
네, 맞아요.
환자 보는데 저희는 모든 걸 기록해야 되고 막 그거를 또 하느라고 보통 off일 때도 집에 못 갔어요. 저희 1년차 때는 이제 그런 게 다 1년차한테 완전 몰빵이 됐었어가지고 저희 때는. 근데 이제는 80시간 이런 제도가 생기면서 좀 그런 출퇴근 시간을 좀 정부에서부터 관리하기 시작하고 그러니까 이제 어쩔 수 없이 1년차 몰빵이었던 것들이 좀 위로도 이렇게 좀 분산이 되면서 조금 3, 4년차
좀 억울할 것 같아요. 1년차들이 요즘에 너무 그런 얘기 많이 하니까 사실은 일도, 네.
아, 그치.
맞아, 힘들지.
힘들긴 힘들 텐데.
네.
내 생각에 상대적인 것 같아. 그게 왜냐면은, 그러니까 1년차가 힘든 게 그냥 일이 엄청 많아가지고 우리 힘들었던 것도 있지만 처음 이제 안과 의사가 됐는데 내 명찰은 안과 의사인데 사실 안과에 대해서 아는 게 거의 없었거든요.
네. 그럴 수도 있
왜냐면은 학교 때는 안과에 대해서 배우지도 않고 그러니까 2월 28일까지만 해도 인턴이었다가 3월 1일부터 갑자기 안과 의사가 되는 건데 아는 건 하나도 없는데 막
맞아요.
시켜진 일 이만큼 환자들 나중에 뭐 물어보고 막 응급실에서 막 이 안과 환자한테 어떻게 해야 되냐고 그러고.
이게 사실 지금 입장에 생각해봤을 때는 되게 아무것도 아닌 것들도 그 당시에는 되게 큰 스트레스고 스트레스 받아서 내 자신한테 화나니까 그게 남한테 이렇게 화내는 걸로 표출이 되는 거지.
그치.
그래서 막 서로 맨날 싸우고 1년 차들은 막 다른 과끼리 싸우고 막 이 환자 왜 우리한테 보내려고 그러냐 이러고.
다 생각해.
힘들겠지 아직도.
1년차 때 진짜 막 모든 사람들이 나만 보고 있잖아요.
네.
2년차, 3년차, 4년차 교수님 전부 다.
우리는 1년 차가 앉아있거나 걸어다니는 모습을 보이면 안 된다는 그런 룰이 있었어.
아, 그런 거 있지.
진짜로, 진심으로.
우리는 편의점 가면 안 됐어.
우리가 1년 차가 외래에서 이렇게 앉아있거나 막 어디를 가는데 이렇게 걸어가고 있어. 그러면 막 쟤 뭐 하냐고, 왜 일 안 하고 앉아있냐.
네.
막 화장실 진짜 못 갔어요.
저 화장실 못 간 적 있어요.
화장실 진짜 못 갔어요.
화장실 몰래 가야 돼요. 그러니까 머리 감는 것도 한번 걸렸다가 되게 막 엄청 까인 적
아니 머리도
아, 맞아.
있어요.
머리 감는 거 걸리면 혼난다며.
아니 그 약간 그게 약간 머리도 너무 맨날 감고 다니면 요즘 좀 편한가 보다. 맨날 머리가 약간
예.
아, 맞아.
뽀송하다는 식으로.
화장하고 다니면은 막, 아, 요즘 인턴들 널널하네, 막 이런 거.
맞아 맞아. 화장하는 것도 화장하는 것도
그러니까 수술하는 과는 수술만 하는 게 아니라 외래도 보거든요. 그러면 수술방에 있다가 외래 가면 머리가 떡질 수밖에 없어요. 그거를 이제 머리 한번 감고 갔다가 떡지지 않았으니까, 예.
아, 왜 바로 안 오고 바로
음.
왜 바로 복귀 안 했냐?
복귀 안 하고. 맞아 맞아.
15분 왜 거기 머리 감는 데 쓰냐?
맞아 맞아 맞아.
그래서 사실 잘 모르면 왜 선배한테 물어보면 안 되냐 그러는데 그러기 어려운 구조예요.
맞아요. 그 선후배가
음.
예.
진짜 엄격해가지고 막 그 메디컬 드라마에서도 많이 나오는데 1년차 때는 2년차 선생님한테는 그래도 좀 되게 막 조심스럽게 물어볼 수 있는데 3, 4년차 선생님한테는 말 걸어본 적 없는 것 같아요.
엄격해서 그러기 힘든 구조예요. 1년차, 2년차 막 하늘 차이지.
뭐 물어보는 거는 다이렉트로 약간 물어보면 약간 이상한 애 취급 당하지 않아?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<laughs> 그치? 어.
그치. 다이렉트로 말 걸, 맞아.
<laughs> 그치?
이렇게 건너, 아, 맞아. 나 잊고 있었어.
뭔가 물어볼 게 있으면은
모든 게 약간 무슨, 약간 조폭?
소통이 되게
어.
아니야, 왕족. 막 이런 것처럼 내가 1년 차가 바로 4년 차한테 말을 걸 수 없고, 1년 차를 통해서 2년 차한테 얘기하고, 2년 차가 3년 차한테 얘기하고, 3년 차가 4년 차한테 얘기하고, 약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단계를 거쳐야 되는 그런.
단계를 거쳐야 돼. 네.
이제는 없어졌는데, 제가 1년 차 때는 저희 과는 종례라는 게 있었어요. 레지던트들 중에 장이 있어요. 그래서 치프,
의국장
치프.
의국장. 그 사람이 한 방에다가 모든 레지던트 다 불러요. 그 다음에 1년 차들 한 명씩 한 명씩 불러내요. 저희가 엄청 다 무서워하는 의국장 수첩이 있었어요. 그걸 딱 꺼내면서 하나가 다 계속 읽어요. 제가 오늘 낸 빵꾸들. 누구누구 기록 틀렸고. 그럼 진짜 너무 그때 진짜 너무 이런 게 되게 힘들었던 거야.
똑같네.
나는 정말 거의 집에 한 계절에 한 번씩 가면서 정말 막 잠도 제대로 못 자고 막 이러면서 일하는데 내가 한 99.9%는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고 당연한 거고, 내가 못한
못한 거만. 어.
그런 생각할 겨를이 있었어?
0.1%만 <laughs> 한다고 있을 때, 아,
지금 생각하면 엄청나게 혼나는데 그때는 그런 생각도 못해요.
그때는 그냥 감각이 없었어?
아, 내가 혼나고 있다나 못해요.
아, 진짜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.
왜냐면 너무 정신이 없고 그 다음 일이 할 게 너무 많으니까.
나는 막 맨날 울고 이랬어. 그리고 끝나면은 맨날 보람이랑 나랑 가가지고 막 어디 골방 같은 데 가서 한 번 운 다음에 하, 다시 일을 시작해보자 이러고 다시
아,
저 ER 그 응급실 돌 때였는데 제가 겨울에 꼭 한 번씩 그렇게 막 약간 장염처럼 굴을 먹었나 봐 그때도.
굴 먹었어? <laughs>
그 아프다고 해서 어디 못 가잖아요. 그래서 화장실 가서 거기 그 ER에 노란색 봉지가 있어요. 그런 분들 이제 토할 수 있게 걸어놓은 봉지가 있는데 저 그거 뜯어가지고 <laughs> 화장실 가서 토한 다음에 와가지고 들어와서 환자 보고 또 토하고 싶으면은 가가지고 토하고 와서 또 토하는 환자 보고 막 이랬었어요.
병원에서 일하는데도 내가 진료도 못 보고 당당하게 내가 나 아프다고 저 오늘 좀 반차 낼게요 이렇게 전혀 말을 하지 못하는 분위기였어요.
어, 맞아.
음.
그래가지고 아파도 그냥 당연히 참고 그냥 해야 되는 거고 진짜 막 심장마비로 죽기 일보 직전이 아니면은 그냥 2년 차가
아, 맞아.
맞아, 맞아.
될 거라는 희망.
그리고 동기들은 모두 같이 그런 생활을 하고 있으니까
맞아요. 동기들 힘이 커요.
아, 맞아, 맞아.
그래서 할 수 있는 것 같아.
맞아, 맞아, 맞아.
어.
그래도 요즘에는 이게 불과 5년밖에 안 된 얘기지만 이제는 엄청 많이 바뀌었어요. 그 전공의 특별법이 저희 한 2년차, 3년차?
음,
그때 생겨가지고 급속도로 엄청 많이 바뀌어가지고
진짜 많이 바뀌어요. SNS 때문에도 바뀐 것 같기도 해요.
맞아. 아, 맞아, 맞아.
왜냐면 이렇게 폭력 같은 게 바로 찍고 바로 영상이 노출되니까
음. 아, 맞아, 맞아.
아, 맞아, 맞아.
이게 의식적으로 뭔가 이게
음,
이렇게 엄청 바뀌어가고 있는데 의사들 사이에서도 그래도 사람 생명 걸린 건데 좀 빡세게 교육해야 되는 거 아니냐 약간 이런 의견도 있고 아니면 이게 원래 정상인 거다 약간 이런 의견도 있는데 어떻게 생각해?
음. 근데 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건 맞는 것 같아요.
음, 음,
예전에는 진짜 너무 말도 안 되게 빡세가지고 진짜 저도 인턴 때 일주일 동안 아예 밥을 못 먹고 하루에 30분 자고 화장실도 진짜 제때 못 가고 그렇게 하면은 결국은 약간 집중력도 흐트러지고
음. 맞아, 맞아.
그치.
사고가 생길 수 있지.
맞아, 사고가 생길 수 있단 말이에요.
음.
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80시간 법을 만들어 놓은 거는 좋은 것 같아요.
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.
좋은 방향으로 가고는 있는 것 같아요.
근데 사실 이게 병원마다 너무 다르고 과마다도 너무 다른데 이게 80시간이 갑자기 뭐 똑같은 인력에 80시간 한다고 이게 지켜지는 게 사실 말이 안 되거든요.
음,
기록이 되게 중요한데 이게 80시간이 지켜지면서 그런 것들이 좀 소홀해지는 게 사실은 근데 어쩔 수 없어요. 그거를 이제 80시간이 뭐 정부에서 하라고 해서 갑자기 인력을 5명을 더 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저희가 과도기라고 생각되는데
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
요즘은 다른 생활을 또 할 수가 있잖아.
맞아요.
시간적 여유가 생기니까. 그래서 여전히 바쁘긴 하더라고.
음.
그 두 가지 병원 외 생활과.
아, 병행.
병행하니까?
<laughs>
<laughs>
1년 차는 병행을 못할 것 같긴 한데.
아니야.
아니야, 하더라고.
아, 해? 어, 대단하네.
우리 1년차도 되게 풍요로운 삶을 살고 있어. 아, 이런 얘기 하는 거 들으면 빡치겠지만.
이게 진짜 약간
이게 라떼, 막,
아니, 근데 그냥
라떼, 라떼.
꼰대.
나 때 1년차 때에 비해서를 얘기를 하는 거야, 얘들아.
라떼들 말이야.
미안. <laughs> 흉부외과 막 이런 분들이 우리 <laughs> 보면은.
아, 그치.
아,
맞아.
근데 우리는 마이너 의사들이잖아요.
사실은 편한 과, 예.
그래서 사실은 맞아요. 편한 과하고.
사실
외과 중에서 거의 제일 편한 과가 성형외과고.
저희 과는
안과도 외과야.
어, 어.
저 흉부외과 친구가 있는데 제가 1년차 때, 예, 2년차
<laughs>
김하은.
때인가? 아, 2년차 때 그때는 제가 그래도 이제 치마도 입고 병원에 갈 수 있었어요.
어.
그리고 협진을 보러 ICU에 들어가는데 그 흉부외과 언니랑 눈이 딱 마주쳤는데 저 보더니 재밌냐? <laughs>
오늘은 이제 저희 레지던트 시절로 잠깐 추억 여행을 해봤는데 뿌듯?
추억이다. 뿌듯하다.
뿌듯하지만 다시 절대 돌아오고 싶지 않은.
맞아, 맞아.
<laughs>
<laughs> 혹시 추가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